비타민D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서 비타민D를 보충할 수 있다. 참말입니까? 거짓말입니까? 비타민D는 먹어서 섭취할 수 있다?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하비 다이아몬드 박사의 자연치유 불변의 법칙에서 과연 그렇다면 비타민D 복용이 정말 몸에 해로운지, 오늘 참 많은 이슈가 되고 있죠. 비타민D를 그렇게 비타민 디 쓰리가 강력한 항암제인 것은 알겠는데, 자, 그렇다면 햇빛을 쏘이지 않는 직장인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비타민D 영양제를 먹어야 할 것인가? 보조제를 먹어야 할 것인가? 라는 질문들이 참 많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 이 환자분은 어떤 병인 것 같아요, 여러분? 무슨 병일까요? 힌트가 나와 있는데 상당히 보세요. 이게 뼈가 어떻게 돼 있어요? 많이 휘어 있죠. 자, 이 병이 무슨 병인지 아시죠? 무슨 병일까요? 구루병. 자, 구루병은 무, 무슨 영양소가 부족해서 생기죠? 비타민D 결핍으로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주로 아이들에게 많이 발병하죠. 뼈의 칼슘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낮은 심각한 질병이고 골격이 심하게 뒤틀리고 근육통으로 이어지기도 하는 병이기도 하죠. 그래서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구루병 환자들은 칼슘제를 복용하기도 하고 또 칼슘이 풍부하다고 알려진 육류를 섭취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증세가 호전이 되는 게 아니라 증세가 점점 더 악화되는 결과를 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칼슘과 인산의 비율이 맞지 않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칼슘의 양이 문제가 아니라 이 칼슘이 뼈로 운반되도록 도와주는 비타민 D가 부족하기 때문에 칼슘이 몸속으로 뼈로 운반이 되지 않아서 생기는 병이 구루병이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자, 그래서 최고의 비타민D 공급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것처럼 강력한 햇빛입니다. 자, 비타민 D는 우리 몸속에서 형성된다는 점에서 상당히 특별한데요. 특별히 피부 바로 밑에 유기화합물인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체액이 있는데, 요 에르고스테롤이 태양의 자외선과 접촉을 하면 요 에르고스테롤과 햇빛이 접촉하게 되면 뭐로 변한대요? 비타민 D로 변환돼서 혈류 속으로 쫙 흡수가 돼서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고 림프구가 쑥쑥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의 질병이 신속히 회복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햇빛보다 더 좋은 비타민D 공급원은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D 보조제가 햇빛만큼 몸에 좋다고 말하는 것은 진실이다 거짓이다. 진실이다 거짓이다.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아, 그런 <laughs> 음, 그런데 기만당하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비타민 D는 우유를 좀 많이 마시면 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우유하고 계란 많이 먹으면, 동물성 먹으면 비타민 D를 좀 섭취해서 뼈가 튼튼해질까요? 오히려 골다공증인 사람들이 사골국물 먹고 우유 마시니까 뼈가 튼튼해지는 게 아니라 뼈에 구멍이 더 생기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많이 관찰하셨을 것입니다. 자, 한낮에 햇볕이 뜨거운 시간에 십 분 정도 햇볕을 쪼여서 만들어낼 수 있는 만큼의 비타민 D를 음식으로 얻으려면 여러분들이 십 분만 햇빛을 쪼이면 되는 것을 음식으로 이 비타민 D를 먹으려고 하려면 우유 몇 잔을 드셔야 된다고요? 여기 보니까 몇 잔이요? 예, 우유 이백 잔과 햇빛 십 분의 이 강도를 보셨죠. 치료 에너지의 강력한 작용을. 어른이 하루 필요한 비타민 D를 얻으려면 우유를 몇 리터 마셔야 된다고요? 사 리터 넘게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우유에 들어있는 비타민 D는 비타민 디 투로 간에서 비타민 디 쓰리로 전환되어야 우리 몸에 흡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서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다. 참말입니까? 거짓말입니까? 비타민 D는 먹어서 섭취할 수 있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들어오실 때 보면요, 비타민 D 무진장 많이 갖고 들어오십니다. 면역 강화제라는 것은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타민 D를 상당히 많이 애용하시는데, 자, 비타민 D는 인간의 몸에서 중요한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칼슘의 균형을 맞춰줘서 이 골다공증, 뼈가 약해지고 뼈에 구멍이 생기고 뼈가 부러지는 것을, fracture되는 것을 예방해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무시할 수 없지만, 그러나 이 비타민 D를 비타민 D 정제나 조제된 그런 타입으로 여러분들이 드시면 그것이 과유불급이라 암도 한자로 입글자 세 개 밑에 매산자, 너무 많이 영양소가 내 입으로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 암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과유불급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먹는 것은, 너무 과한 것은 모자라는 것보다 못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적절한 양의 비타민 D를 햇빛을 통해서 얻어야 하는 이유는 이러한 비타민 D 보조제를 통해서 많은 인공 비타민 D를 먹으면 그 과도한 양 때문에 칼슘이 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칼슘이 더 많이 빠져나가게 된다고요. 칼슘과 인산의 비율이 맞지 않기 때문에 칼슘이 다 빠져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은 너무 작은 양보다 더 해롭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도 가끔 저한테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저 먹어야 되지 않나요? 또는 뭐 비타민 D나 비타민 E 먹어야 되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아침에도 설명드렸듯이 가장 좋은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오메가나인은 뭐라고요?
햄프나 아마씨 여러분들 들깨 다 드시고 계시는데, 올리브유 다 드시고 계시는데 거기에 생선기름 덩어리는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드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이 몸속의 체내 수은 농도도 높아지면서 어, 암이 해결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생선기름 아시죠? 지방이 범인이다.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 많은 과잉 영양 상태가 아군이 아니라 적군 상태로 만들어줘서 자가면역 질환에 노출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제약회사와 결탁한 언론 플로우에 의해서 피부암을 일으키는 햇빛을 멀리하라! 그렇죠? 피부암을 일으키는 햇빛을 멀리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 막 덕지덕지 바르셔야 되겠죠? 닭기름처럼 막 번질번질 바르셔야 되겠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피부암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 피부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햇빛을 멀리하라! 이 얘기 많이 들으셨죠? 특별히 어디서 나오냐면 뉴스 보도할 때 기상청에 기상 예보하는 아가씨, 저, 어, 캐스터님들이 어때요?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캐스터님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참 여러분들이 좀 많은 의식이 좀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자외선 농도가 높기 때문에 내일은 햇볕을, 자외선 선크림을 많이 바르시고 햇볕을 차단하게 옷을 좀 두둑하게 입고 모자를 쓰고 외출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 캐스터들이 많이 말씀하시는데, 자, 여러분 뭐라고요? 이거는 정말로 이 <laughs> 얼토당토 않는 얘기라고요. 우리 몸의 면역력을 초토화시키는 아주 좋지 않은 방법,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잘못되어 있는 이 라이프스타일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타민D 결핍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햇빛을 멀리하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칼슘 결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이제 햇빛을 자외선 차단제로 다 차단하고 모자로 차단하고 옷을 바리바리 햇빛 안 들어오게 내 피부를 다 감쌌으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어떤 상태가 돼요? 비타민 D가 모자라니까 여러분들의 뼈가 점점 점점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여러분들이 각종 질병에 노출되니까 또다시 칼슘 부족하니까 햇빛 안 봐서 칼슘 부족하니까 또 칼슘 보조제 드셔야 되겠죠. 그렇죠? 또 비타민 D도 드셔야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laughs> 네네네. 예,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래서 아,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우신 이 자외선 차단제 정말 여러분들이 어, 제대로 알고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비타민 D를 자연스럽게 공급하셔서 여러분의 면역력이 아, 신속하게 올라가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